속보! 지금이 기회! 신청하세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경돼입니다. 와, 날씨 미쳤네. 어제까지 엄청 춥더니 오늘부터 날씨가 좀 많이 좋아졌어요. 지금 꽃들도 색감 미쳤네. 저 오늘 그 고독한 리프터라는 어플 개발자 이자 제 구독자이신 분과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. 짐박스 봉천점에서 보도록 할게요. 오늘 짐을 진짜 많이 챙겼거든요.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<clears throat> 좋으니까 창문을 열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고독한리프터 개발자 김주용입니다.
운동 시작할게요.
Left a star glowing in your eyes when I'm not awake. You left a scar. I fall into your lies all again.
중심 원활하면 해야 돼.
둘,
너
넷,
나이스.
오케이, go!
Dripping down your eyes when I'm not around.
Go! 아,
I found myself, but I fall into your lies all again.
우와,
다칠 것 같으면 제가 이거 카메라 버리고 도와드릴게요. 호흡 먹고. 오, 나이스.
셋, 넷,
오호호호호호.
넷,
하나, 다섯, 여섯, 일곱. 와, 이거 유산소 개꿀인데? 이거 엄청 힘들어요. 저희 이제 운동 마치고 밥 먹고 카페 가서 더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운동 마치고 나왔고요. 너무 홍보 같나? 이거 너무 홍보 같아요?
괜찮아요.
<laughs> 물 괜찮아요. <laughs>
<laughs>
여기가 짐박스 앞에 맛집이에요. 와우.
없는 것 같아가지고.
지금 방금 운동 마치고 밥도 먹고 나왔고요. 고독한 리프터 어플 개발자 김주용 씨를 제 옆에 이렇게 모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저는 고독한 리프터 이제 파워리프팅 어플 만들고 있는 김주용이라고 합니다.
그 만들게 된 계기가 뭐예요?
전부터 이제 제가 운영하는 서비스를 만들고는 싶었는데 어떤 서비스를 만들까 고민하다가 이제 경대님이랑 정모를 끝내고 바로 다음부터 기획이 들어갔었던 것 같아요.
이걸 만들면서 사용자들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셨나요?
웨이트 트레이닝에 있어서 꾸준히 이제 할 수 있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어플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어요. 일단은 앱을 썼을 때 장점은 내가 오늘 해야 될 걸 찾지 않고 그 날짜 거를 보여주니까, 만약에 내가 어제 1일차로 시작했어요. 그럼 내일 내가 헬스장에 오면은 2일차로 자동으로 바뀌어 있죠. 체크해서 내가 이거를 이 세트를 끝냈는지 안 끝냈는지 체크가 가능한 거죠. 아래쪽에 타이머 기능을 조그맣게 만들어 놨어요.
아, 타이머 기능.
타이머로 본인이 쉴 수 있는 만큼, 원하는 만큼 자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.
고독한 리프터라는 앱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갔으면 하는지.
네. 일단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는 사람들이 이제 누구나 한 번쯤은 써보고 프로그램이라는 게 뭔지 알 수 있도록 좀 다양하고 이제 여러 더 편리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하는 게 비전이고, 그 서비스들을 여러 개 해서 이제 좀 그런 피트니스 문화를 스마트하게 바꿔보고 싶습니다.
여러분, 이 고독한 리프터 이 개발자분께서 사실 모든 걸 다 하고 있어요. 기획, 개발, 마케팅. 그래서 자본금 문제도 뭐 있고, 그러다 보니 추가해야 될 기능들도 많이 추가를 못하고 있고, 그래서 뭐 관련 운동 관련된 뭐 홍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고독한 리프터 어디 가면은 찾을 수 있죠? 인스타그램 주소 띄워드리면 될까요?
인스타그램 DM으로 주시면 됩니다.
네, 인스타그램 DM으로 메시지 주시면은 여기 배너도 이제 앞으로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배너 같은 것도 홍보도 할 수 있고, 그리고 앞으로 더 커질 수 있는 그런 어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잠재 가치를 알아보고 도와주면은 또 재밌게 새로운 또 운동 문화가 또 생기지 않을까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
아무튼 오늘 이렇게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네, 오늘 운동도 재밌게 했거든요. 그 운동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저희 또 다음에 한번 고독한 리프터 지금 사용자가 몇 명이죠?
네, 좋습니다. 지금 어제 기준으로 5,800명 정도 갱신했습니다.
다음에 한 3만 명 정도 넘으면 또 한 번 더 뵙도록 하죠.
좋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네, 갈게요. 주용님도 집으로 가시는 거죠?
네, 당연하죠.
다음에 진짜 아까 3만 명이라고 했는데 10,000명.
10,000명 불쳤어요.
10,000명 넘으면은 네, 또 한번 뵙도록 하고, 네, 다음에 영상에서 봅시다. 저는 마이프로틴 먹을 때 250g짜리로 주로 사거든요. 왜냐면은 여러 가지 맛을 다 시도해보고 그다음 5kg짜리 하나 고르려고.
아, 청을 해야 되나?
이쁜 물통. 여자들도 약간 탐내더라고 회사에서. 맛을 볼게요 제가.